세월호 참사, 그에 따른 박근혜 대통령의 지지율 급락 현상과 맞물려서 친박 세력이 약화돼 왔습니다. 이미 육사 지방선거 경선과 국회의장 선출 과정에서 친박 세력의 여당 내 입지가 크게 좁아졌고 어제 전당대회에서는 지도부가 비박 세력으로 물갈이 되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. 이 같은 흐름이 계속 이어진다면 오는 이천십육 년 제이십 대 총선에서는 친박 몰락을 넘어선 친박 학살이 현실화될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옵니다. 강신혜 피디가 보도합니다.
친박 몰락의 시작은 지난 사월부터 시작된 새누리당 지방선거 후보 경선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새누리당 친박 인사들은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중 열한 곳에서 광역단체장 후보로 나섰습니다. 이 중 당내 경선을 통과한 이들은 유정복, 정진석, 김관용, 서병수, 박성효 다섯 명뿐입니다. 김황식 전 총리가 서울시장 후보 경선에서 이른바 박신 마케팅을 노골적으로 벌이고도 탈락하는 등 친박 후보들이 줄줄이 고배를 마셨습니다. 당내 경선을 통과한 이들 중에서도 유정복, 김관용, 서병수 세 명만 시도지사에 당선됐습니다. 영남권 두 곳을 빼면 친박 후보의 실질적인 승리는 인천의 유정복 시장 한 명뿐입니다. 친박의 몰락은 국회의장 경선에서 가속화됐습니다. 지난 오월 이십삼일 십구 대 국회 후반기 국회의장 경선에서 친박인 당시 황우여 전 대표가 비박인 정의화 의원에게 완패했습니다. 투표에 참여한 새누리당 의원 백사십칠 명 중 백한 명이 정의화 후보를 지지했고 황우여 전 대표는 그 절반에도 못 미치는 사십육 명의 지지를 얻는 데 그쳤습니다. 참패를 당한 황우여 전 대표는 오늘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자리를 보장받았습니다. 논문 표절 등 각종 의혹으로 청문 보고서 채택이 무산된 김명수 교육부 장관 후보자의 자리를 넘겨받았습니다. 내각에서라도 친박을 챙기겠다는 의도로 보일 뿐 아니라 친박은 이제 임명직 말고는 자리 차지가 어렵다는 뜻으로도 읽힙니다. 이번 칠삼공 재보선에서 윤상현 사무총장이 거의 정권을 휘두르고도 최대 관심 지역인 서울 동작을에 비박인 나경원 전 의원을 공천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과도 일맥상통합니다. 어제 최고위원으로 뽑힌 다섯 명 중에서 비박으로 분류되는 인사는 김무성 새 대표를 포함해 세 명이고 친박 인사는 대표 경쟁에서 패한 서청원 의원, 여성 몫으로 최고위원이 된 김의동 의원 두 명입니다. 이완구 원내대표와 윤상현 사무총장이 친박이긴 하지만 주호영 정책위의장이 비박으로 분류되고 김무성 대표가 최고위원 두 명을 지명할 수 있기 때문에 새누리당 지도부의 세력구도 자체가 비박으로 기울게 됐습니다. 이 같은 당내 기류가 계속된다면 이천십육 년 이십 대 총선 공천에서는 친박 몰락을 넘어 이천팔 년과 같은 친박 학살이 재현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. 국민티비 뉴스 강신혜입니다.